현실의 참혹함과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각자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소박하지만 창조적인 의지를 나타낸 십구 세기 독일 철학자 니체의 명언을 만나러 가볼까요?
참을 인이 세 번이면 살인을 면한다는 옛말이 있다. 그러나 이 말도 정말 이제는 옛말로 들릴 때가 많다. 요즘에는 참을 인 세 번이면 호구라고 한다. 정작 참아야 할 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표현을 해야 할 일까지 참지 말라는 것이다. 자기 할 말을 하지 못하고 참으면 상대가 호구로 알고 막대하니 참지 말고 할 말을 하고 살라는 얘기다. 세상을 살다 보면 기쁘고 행복하고 좋은 일만 생기지 않는다. 믿는 사람에게 도끼질 당하거나 가까운 사람이 죽거나 다치는 슬픈 일이 생기는 일은 우리 주변에 흔하다. 인생을 살다 보면 억울한 일이 너무나도 많다. 주변에서 듣는 억울한 일도 있고 뉴스나 기사에서 본 억울한 일도 너무 많다. 자신에게 억울한 일이 생겼을 때 억울함을 풀기 위해 참지 마라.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너무나 많이 참는다. 딱 세 번까지만 참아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세 번까지는 참아라. 그 이상 참는 것은 상대에게 나는 호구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 인내심은 사회적 상호작용과 관계에서 중요한 가치이다. 우리는 상대방의 의견과 행동에 대해 이해하고 인내심을 가지며 대처하는 것이 필요하다. 일상적인 갈등이나 의견 충돌에서 인내심을 발휘하는 것은 조화롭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하지만 모든 상황에서 인내심을 유지하는 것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니다. 때로는 자신의 의견을 확고하게 주장하거나 부당한 대우에 맞서야 할 때도 있다. 지나치게 인내심을 발휘하다 보면 상황에 맞는 대응이 어려워지고 자신을 힘들게 할 수 있다. 따라서 인내심의 한계를 알고 판단할 필요가 있다. 참을 인 세 번이면 호구라는 말은 맥락과 상황에 따라 다르게 받아들여질 수 있다. 어떤 상황에서는 인내심을 발휘하고 타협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지만 다른 상황에서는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주장하고 반박해야 할 수도 있다. 상황과 판단력을 통해 언제 인내하고 언제 대응해야 하는지를 판단해야 한다. 참을 인 세 번이면 호구라는 말은 종종 다른 사람들에 대한 배려와 관용을 강조한다. 그러나 이를 지나치게 적용하면 자기 존중과 경계 설정을 희생할 수도 있다. 모든 상황에서 참을 인하며 모든 요구에 따르는 것은 자신을 희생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자신의 가치와 경계를 지키면서 타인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타인과의 관계에서 참을 인하고 인내심을 발휘하는 것은 사회적 기술과 자기 발전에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러나 지나치게 타협하고 참을 인하는 것은 자기의 의견과 목표를 무시하고 일관성을 잃을 수 있다. 자기 발전과 성장을 위해서는 종종 타협보다는 자신의 의견을 확고하게 주장하고 신경을 써야 할 때도 있다. 좋은 대인관계를 유지하고 싶다면 타인과의 상호작용에서 유연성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하다. 때로는 인내하고 타협하면서 관계를 유지하며 때로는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표현하면서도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 필요하다. 대인관계의 유연성은 상호적인 이익과 만족을 도모할 수 있는 효과적인 전략이다. 종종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따르기 위해 자신의 가치나 목표를 희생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우리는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지키면서도 타인과 협력하고 조화롭게 지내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자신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추구하는 것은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준다. 대인관계에서의 유연성은 상황에 따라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한다. 때로는 인내하고 양보하는 것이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표현하고 반대할 필요가 있을 수도 있다. 유연성은 타인과의 상호작용에서 최적의 결과를 도출해내는 도구로 작용한다. 상황에 따라 타협하거나 대응하는 방식을 유연하게 조절하는 것이 필요하다. 대인관계에서 참을 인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면서 상호적인 이익과 만족을 도모할 수 있다. 타인과의 관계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자세를 취하면서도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것은 건강하고 지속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 타협과 자기주장의 균형을 유지하면서 상호 간의 협력과 이해를 기반으로 한 관계는 모든 참여자들이 만족할 수 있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참을 인 세 번이면 호구라는 말은 종종 자신의 결정력을 의심하게 만들 수 있다. 그러나 자기를 신뢰하고 자신의 판단에 대해 자신감을 가지는 것은 중요하다. 모든 의견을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신의 가치와 목표에 따라 결정하고 행동하는 것이 필요하다. 자기 신뢰와 결정력은 성공과 성취를 이루는 데 도움이 된다. 사회에서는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거나 타협하는 것을 긍정적인 행동으로 인식하기도 한다. 그러나 이러한 사회적 압력을 받으면서도 자신의 가치와 원칙을 지키는 것은 중요하다. 외부의 기대에 순응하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지키며 타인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자아 성장과 개인의 정서적 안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협력은 상호 간의 이익과 만족을 도모하며 조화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핵심이다. 타인과의 관계에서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상호적인 소통과 협의를 통해 해결책을 찾는 것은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냄과 동시에 상호의존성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다. 잠을 인 세 번이면 호구라는 말은 인내심과 관계에서 중요한 가치를 갖는 것을 강조한다. 그러나 이를 절대적인 규칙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상황과 판단을 고려하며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필요하다. 자기 존중과 경계 설정을 지키면서도 상호적인 대인관계를 유지하는 데 주의를 기울이면 더욱 건강하고 균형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것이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나를 더 강하게 한다. 내 운명을 사랑하라. 이것이 지금부터 나의 사랑이 될 것이다. 나는 추한 것과 전쟁을 벌이지 않으련다. 나는 비난하지 않으련다. 나를 비난하는 자도 비난하지 않으련다. 눈길을 돌리는 것이 나의 유일한 부정이 될 것이다. 무엇보다 나는 언젠가 긍정하는 자가 될 것이다. 자기 자신을 하찮은 사람으로 깎아내리지 마라. 그런 태도는 자신의 행동과 사고를 꽁꽁 옭아매게 한다.
무슨 일을 하더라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라. 지금까지 살면서 아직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을지라도 자신을 항상 존귀한 인간으로 대하라. 더 기뻐하라. 사소한 일이라도 한껏 기뻐하라. 기뻐하면 기분이 좋아질 뿐만 아니라 몸의 면역력도 강화된다. 부끄러워하지 말고 참지 말고 삼가지 말고 마음껏 기뻐하라. 웃어라. 싱글벙글 웃어라. 마음이 이끄는 대로 어린 아이처럼 기뻐하라. 기뻐하면 온갖 잡념을 잊을 수 있다. 타인에 대한 혐오와 증오도 옅어진다. 주위 사람들도 덩달아 즐거워할 만큼 기뻐하라. 기뻐하라. 이 인생을 기뻐하라. 즐겁게 살아가라. 가장 적은 것, 가장 조용한 것, 가장 가벼운 것, 도마뱀의 바스락거림, 한 번의 숨결, 한 번의 스침, 순간의 눈길. 바로 이처럼 작은 것이 최고의 행복을 만든다. 나는 그대가 희망과 사랑을 결코 버리지 않는 사람이기를, 그대의 영혼 속에 깃들어 있는 영웅을 절대 버리지 않기를, 그대가 희망하는 삶의 최고봉을 계속 성스러운 곳으로 여기며 똑바로 응시하기를 바란다. 함께 침묵하는 것은 멋진 일이다. 하지만 그보다 더 멋진 일은 함께 웃는 것이다. 두 사람 이상이 함께 똑같은 일을 경험하고 감동하며 울고 웃으면서 같이 시간을 보낸다는 것은 너무도 멋진 일이다. 천부적인 능력이 없다고 비관하지 마라. 재능이 없다면 그것을 습득하면 된다. 자기 혐오에 빠졌을 때, 모든 것이 귀찮게 느껴질 때, 무엇을 해도 도무지 기운이 나지 않을 때, 활기를 되찾기 위해서는 무엇을 하는 것이 좋을까? 도박이나 종교에 심취해 볼까? 아니면 유행하는 긴장 완화요법을 시도해 볼까? 그것도 아니면 여행을 떠날까? 술을 마실까? 아니, 그 어떤 것보다도 제대로 된 식사를 하고 휴식을 취한 뒤 깊은 잠을 청하는 것이 가장 좋은 해결법이다. 그것도 평소보다 훨씬 많이.
그런 후 잠에서 깨어나면 새로운 기운으로 충만해진 다른 자신을 발견할 것이다. 우리는 익숙한 것들을 너무 소홀히 여긴다. 어떤 사람들은 살기 위해 먹고 정욕 때문에 아이를 낳는다고 말할 정도다. 그들은 현재보다 더 나은 멋진 삶은 여기가 아닌 어느 먼 세상에 있는 것처럼 말한다. 우리는 이제 현재의 삶을 확고히 지탱하고 있는 모든 것들에 흔들림 없는 믿음의 시선을 보내야 한다. 이런 태도만이 우리를 제대로 살게 만들기 때문이다.